임순례 감독이고요. 예, 토요일 오후 귀한 시간에 영화 저희 감사. 진짜 지난 주말에도 좀 추웠는데 정말 오늘은 봄이 온 것 같아요. 예, 오늘 저희 영화 보시면서 봄을 더 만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혜원 역을 맡은 김태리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아유, 주말인데 리틀포레스트 선택하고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 선택에 후회 없을 시간 될 거라고 확신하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봄이 또 시작하는데요. 우리 너무 시간을 못 느끼고 사는 것 같아요. 영화 보시고 좀 더 시간을 즐기면서 시간과 함께 흘러가는 시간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온 세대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영화가 나왔어요. 네, 나이 드신 부모님부터 저렇게 꼬마 애기까지 <laughs> 너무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라는 생각이 들고요. 영화 보시고 나서 시장하실 거예요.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오늘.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숙 역 맡은 진기주입니다. 이렇게 주말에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아직 이른 시간인데 되게 제 기준에서 부지런하시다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제가 좀 늦잠을 잘 자서요. 영화 <laughs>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 끝나고 나서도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틀 포레스트에서 재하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2주차 무대 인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laughs> 컨셉인 거 아시죠? 네. 아니, 왜냐면 저희 영화는 다 두 번 보신 분들, 세 번 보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여쭤봤습니다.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도 내일 주일날 한 번 더 보시지 않을까 감히 제가 이렇게 예언 아닌 예언 한번 해봅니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2시간 좋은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그냥 가시기 아쉬우시겠죠? 모두들 자신들만의 리틀 포레스트를 찾으셔야 하잖아요. 저희 에코팟이랑 어디서 구매하실 수 없는 한정판 달력, 지금부터 가장 큰 호응 보내시는 분들께 배우분들과 감독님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준열 씨 전해주라고 그러던데? <laughs> 그냥 가시면 아쉬우시겠죠? 여러분들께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감독님 잠깐 이쪽에 계시면 저희 단체 분들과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초상권 있으시거나 그러신 분들 그냥 얼굴 가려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자체 모자이크 해드리겠습니다. 계속 예매율 역전하면서 1위 지난주에 몇 번 만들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 주에도 1위 기대해도 될까요? 네! 여러분들 입소문 많이 내주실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믿고 배우분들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재미있게 보세요. 감사합니다.